자, 이번에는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신화를 한자로 잘 풀어가는 조기영입니다. 이번에는 제준 하느님 두 번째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제준이라는 존재가 아주 묘한데 대체로 하느님이라고 나와 있어요. 하느님. 동양의 하느님은 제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확실치 않아요. 이 제준이 뭐 제곡 고신씨 아니냐 이렇게 헷갈리기도 하고, 또는 이게 바로 순임금이다. 제준은 순임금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근데 해와 달 얘기하고 연관시켜가지고 딱 보면은 하느님이에요. 하느님. 해 달을 만든 하느님이 제준으로 나오는데, 이번에 두 번째 얘기, 이번에는 이것도 네이버 지식백과에 떠 있어요. 다 떠 있는데, 이게 한국천문 우리 하늘 우리 별자리 거기에 다 있고, 이게 다 문화 콘텐츠닷컴, 문화원형백과 이런 데에 다 실려있는 옛날 이야기 속에, 옛날 이야기인데 이 옛날 이야기 속에 제준 하느님이 딱 등장합니다. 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늘은 하염없이 맑고 푸르럽고 들판에는 곡식이 누렇게 익어가고 있었다. 평화롭고 화목한 시대였다. 사람들은 하루하루를 아무런 불평 없이 즐겁게 일하며 서로 돕고 살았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갑자기 모두들 눈이 부셔서 뜰 수가 없었다. 한꺼번에 10개의 해가 뜬 것이다. 한꺼번에 10개의 해가 떴다. 이게 참, 이 얘기 막, 뭐, 후에 예라는 신이 이렇게 9개의 태양을 활로 쏴서 다 떨어뜨리는 얘기, 뭐, 흔하게 나와요. 아주 흔해 빠지게 나옵니다. 흔해 빠지게 나오는데, 10개의 태양이 갑자기 나타났다는 건, 이렇게 지구의 어떤, 운행 자체가 뭔가 큰 문제가 터졌다는 거죠. 엄청난 문제가 터졌다. 또는 차원, 요 지구 차원과 같은 또 다른 차원들의 각각의 태양이 있고 한데, 지구 말고도 차원 9개가 동시에 열려버렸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지구의 차원 말고 뭐 무슨 마귀의 차원도 있을 수 있고, 뭐 영혼의 차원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상상할 수 없는 차원들이 진짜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좀비의 그 차원이 열릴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자, 10개의 해가 뜨자 강물은 금세 말라버렸고 땅도 말라붙어 쩍쩍 갈라졌다. 사람이고 동물이고 밖으로 나다니질 못하고 가장 그늘진 곳을 찾아들었다. 10개의 해는 동쪽 하늘을 다스리는 제주님의 아들들이었다. 이게 뭐 십간 십이지 할 때 십간 아닙니까? 근데 제주님의 아들이다. 아, 참, 9개의, 근데 9개의 태양을 나타낸 한자도 우리 신들에게 나와요. 전욱 고양시. 전욱 고양시는 뭐 고씨의 시조신이자 고구려, 고씨가 만든 구려, 고구려 할 때, 전욱 할 때 이 욱자가 아홉 구자에다가 날릴자로 돼 있잖아요. 아홉 구자에 날릴자. 야, 이게 구려족, 구려족, 구리족, 구려족, 구리족, 9개의 태양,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이 욱자가. 놀라운 일이죠. 이거하고도 관련이 있을 수 있어요. 이거하고도. 자, 근데 다 여기 옛날 이야기는 제주님의 아들들이었다 이렇게 나오네요. 근데 내가 왜 옛날 이야기를 읽어드리냐면은 옛날 이야기가 정사, 역사 정서라든지 또는 요즘 역사학자, 실제로 저기 뭐 교수들, 책 쓰고 하는 역사학자들보다 옛날 이야기 신화 전설이 100배 나와요. 100배. 100배 나와서 그래서 내가 읽어드리는 거야. 역사학자들은 맨날 뭐 실증이 안 된 건 말할 수 없다. 아니, 기원전 1, 1000년, 기원전 2000년, 기원전 3000년대 일을 무슨 재주로 실증을 해요. 무슨 증거가 그렇게 많다고. 아무거나 실증을, 참, 아무거나 실증주의 갖다 대면 어떻게 해. 실증은 뭐 과학 이런 데에나 적용해야지. 어떻게 인문학에다가 인문 정신 세계의 일에 대에다가 아무거나 그냥 서양의 실증주의 어쩌고 갖다 붙이고 말이야. 응? 그 뭐 단군은 뭐 있지도 않다고 어쩌고 저쩌고 헛소리 나오고 아니고. 아니, 응? 고구려 백제 신라에서 정기적으로 단군에게 제사 지낸 기록도 있어요. 우리 조상님들이 헛것 가지고 제사 지냈다는 거예요, 지금? 참. 완전히 이거 뭐 단군은 실재하지 않는다, 이거는 다 조작된 역사다, 이렇게 얘기하는 역사학자들은 미친 XX들이야. 완전히 미친 XX들. 자, 네, 또 딴 데 얘기로 흥분하면 안 되죠. 자, 다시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주님의 열 아들은 동쪽 끝에 있는 커다란 나무에 살았으며, 그런 걸 뭐 부상이라고 하죠. 부상. 꼭 이 나무는 저 뽕나무 상자가 많이 들어가요. 뽕나무 상자. 뽕나무하고 신목하면은 뽕나무하고 제일 연관이 많아요. 자, 바다에서 목욕을 하고 나서 하늘로 떠올랐다. 물론 열 아들이 다 같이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하루에 하나씩 차례로 뜨는 것이었다. 하나가 세상을 돌고 오는 동안에 아홉은 나무에서 쉬었다. 그래서 수천만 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형제들은 어김없이 자기 차례에 하늘로 나아갔다. 그날도 나머지 아홉 형제가 나무에 모여 있었다. 아, 따분해. 여덟째의 말에 다들 그를 바라보았다. 우리 언제까지 이렇게 차례대로 떠야 하는 거야? 그냥 우리 맘대로 뜨고 싶을 때 뜨면 안 되나? 아무도 말이 없었다. 열 형제는 모두들 기다리는 것보다 하늘에 뜨는 쪽을 좋아했다. 막연하게 그러면 안 된다는 생각은 들어도 왜 안 되는지는 몰랐다. 우리는 하늘의 왕 제주님의 아들들이 아닌가? 자, 여기 딱 나오잖아요. 하늘의 왕 제준. 제는 임금제, 준.
제준, 준수할 준자. 남자 이름에 이 준자 최고 많이 쓰잖아, 지금도. 한국의 남자 이름에 이 준자를 가장 많이 쓴다고요. 가장 많이. 자, 제준. 그때 준이야, 이름이 준. 그래, 이러면은 이 준이 뭔가 영어 이름으로도 생기는데, 영어 알고 보면은 이제 한국어에서 온 그런 게 많습니다. 한국어가 곧 산스크리트어예요. 산스크리트어. 전 세계 언어는 다 산스크리트어에서 파생돼 나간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지금 파생돼 나간 거예요. 근데 산스크리트어가 용사예요, 용사. 태호 복희씨, 그 노아 어르신이 만들었다는 용사, 아, 용서, 용용자, 용글이에요. 용용자, 글서자. 그러면은 하늘의 왕 제준, 준이면 주피터? 주피터? 주피터가 제우스죠? 주피터하고 주가 같잖아. 준, 주. 이런 식으로 찾으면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자, 예, 하늘의 왕 제준님의 아들들이 아닌가. 우리가 왜 참아야 되는데? 나는 안 기다릴래. 지금 하늘에 뜰 테야. 기어코 여덟째가 자기 수레 쪽으로 향했다. 여덟째야! 맏형이 불렀다. 그러나 할 말이 없었다. 맏형도 왜 안 되는지, 왜 하고 싶은 일을 참아야 하는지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이다. 여덟째가 하늘로 올라가고 나자 분위기가 싱숭생숭해졌다. 형제들은 화장실이라도 가듯 슬그머니 사라졌다. 그리고 모두들 각자의 수레를 끌고 하늘로 올랐다. 아, 이런 얘기 속에 나오는데, 이래서 이제 저기 전설 신화 속에는 이제 예라는 인물을 시켜가지고 예 또는 후예, 후자를 붙여준 거는 왕이 됐다 이거예요. 왕. 예를 시켜가지고 이 예가 이제 정말로 유명해요.
뭐 얘는 뭐 여기저기에 이 예라는 인물이 단순한 인간은 아니야. 뭐 하늘나라 왔다 갔다 했다고 나와요. 하늘나라를 왔다 갔다 했다. 근데 얘는 뭐 동이족의 뭐 수장이었다. 뭐 이런 기록 뭐 아주 흔해 빠졌습니다. 흔해 빠졌는데 동이족 특히 우리나라하고 관련된, 응? 동이족의 뭐 장이라고 나와 있는데 얘를 시켜가지고 9개의 태양을 다 쏘아서 떨어뜨렸다 이거예요. 그럼 이게 지금 해석이 잘 안 돼요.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 잘 해석이 안 돼. 아, 우리나라는 이런 거 해석할 생각도 안 하고 뭐 얘 얘기가 무슨 중국 얘기인 줄 알고 아무도 이런 거 해석하려고 덤벼들지도 않아요. 역사학자들은 아 이거 뻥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러니 근데 얘가 보면은 저기 주나라 왕세보에 딱 적혀 있어요. 응? 예 또는 후예라고 딱 적혔어요. 몇 대 왕이 돼. 몇 대 왕. 왕위를 좀 어떻게 좀 찬탄하고 어쩌고 하는 게 과정이 있어요. 분명히 주나라 왕이야. 그러면은 알고 보면 이 주나라라고 하는 게 하은주 할 때 주나라도 역시 무슨 고조선 계통 뭐 그런 거예요. 그런 나라가 되죠. 자, 그런 나라가 되는데 분명히 그렇게 해석하잖아요. 이거 9개의 태양족, 뭐 구려족을 갖다가 이 요나 제준, 응? 요임금이나 제준이나 하여간 이런 신들이 이거 얘를 부추겨 가지고 이렇게 제거한 거 아니냐, 자기네와 친족 관계에 있는 부족들을 갖다가 다 제거해 버린 거 아니냐. 그리고 나중에 이제 얘한테 뭐 특별히 뭐 보상하는 것도 없고 나중에 뭐 이상하게 얘는 뭐 제자한테 활 제자 활의 최고 뭐 그러니까 주몽 고구려 주몽의 무슨 선조 할아버지쯤 되는 모양인데 활의 명인이죠. 전 세계에서 이제 활을 제일 잘 쏘는 신이야, 신인데, 예, 이 얘를 실컷 그러니까 부려먹고 나중에는 이제 한착이라는 인물한테 이제 제자가 한착 또는 뭐 복몽이라고 나와요. 한착이나 복몽이라고 나오는데 이 제자에게 이렇게 죽임을 당해요. 그것도 이제 분명히 신인 게 맞아. 왜냐하면은 죽일 때 어떻게 죽이냐면은 복숭아 나무 몽둥이를 만들어서 그거로 때려 죽였다. 이렇게 했는데, 저한테 활을 정말 명사수가 되는 그런 비법을 전수해 준 스승인데 그렇게 죽여요. 그렇게 죽이고 이제 그러니까 모친 막대기 꼴 되는 거지. 뭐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하여간 제대로 그 해석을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근데 제가 좀 더 추적을 해서 한번 차차 제대로 알아가지고 한번 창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예나 뭐 한착, 복몽 얘기는 뭐 요새 워낙 이 인터넷이 발달돼 가지고 이렇게 네이버에서 검색하면은 많이 나오고, 요즘에 네이버 블로그, 내가 요즘 들어서 네이버 블로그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 그러는데, 수준이 정말 좋습니다. 역사학자들보다 더 좋아요. 훨씬 더 좋습니다. 아주 괜찮더라고요. 참고할 만한 것들이 많이 뜹니다. 이렇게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